많은 상상을 하시는데 저는 이 몸의 좌우를 50대 50으로 정확히 나눠서 균형 감각을 유지하는 걸 이 겨우 며칠 전에 저도 습득했습니다.
50대 50으로 정확하게 균형 감각을 맞추겠다고요?
네, 그렇게 되면은 물 위를 누구나 걸을 수도 있는 겁니다.
이해가 되셨다면 저보다 머리가 좋으신 겁니다. 예, 저는 하지 마 이게.
강호동 씨 드시던 물 좀 주시겠어요? 물.
마시던 생물이 아닙니다.
네, 마시던 물은 상관없습니다. 네, 아, 괜찮습니다. 제가 우선 빨대, 그 다음에 강호동 씨가 드시던 물을 갖고 왔습니다. 자, 우선은 쭉 들이켜 주십시오.
일반 물이니까.
네, 확인해 주시는 겁니다.
네.
물 마시네요.
네.
예.
자, 어때요?
물이에요.
네. 두 분 다 확인하시죠? 네, 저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됐어요. 물이 확인됐습니다.
아니, 어디서 수작이야?
예.
네, 알겠습니다. 이 빨대도 정확하게 보통의 빨대인 건 다 확인하셨고.
네.
자, 이제 균형 감각에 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
좀 빠져주세요. 좌우 완벽한 균형 감각을 하겠다.
뭐야? 다 올려놓은 건데 뭐.
저 정도는 뭐 누구나. 설마 저걸 저렇게 해서 세우겠다는 거 아니죠?
자, 이 균형 감각은 매우 집중력이 필요합니다.
설마요.
좌우.
뭐야? 설마요.
좌우.
뭐야? 자, 이거 좀 확인 좀 해봐요. 뭐 달려있는 거 아니죠? 오.
절대 균형 감각을 찾는 과정 같은데요? 저 빨대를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?
자, 과연. 와!
저희들 봐도 됩니까?
봐도 돼요, 봐도 돼요.
조심스럽게, 조심스럽게 오십시오. 조심스럽게.
빨대에 그 홈이 나 있는 부분, 그 귀를 연결해가지고 좌우.
아무것도 없어요. 뭐 끈도 없어요.
예.
자, 확인시켜드리겠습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아니, 일반 카드예요.
자, 강호동 씨 다 확인하셔도 되고.
예.
카드.
가만히 생각하니까 우주도 아니고 공중부양하는 거잖아요.
네. 네.
아, 이건 일단 여러 가지 좀 의미가 있는데요.
아나운서 측에서는 어떤가요?
예, 예. 아나운서계에서는 좀 상당히 지금 논란이 좀 일고 있는데,
예. 배우신 분이거든요.
예, 예.
만약에 좀 무리를 걷는다, 최현호 씨가.
예, 예.
네.
네네.
그렇다면 이제 과학적인 원리가 모두 다 무너지는 거거든요. 각계각층에서 지금 엄청난 아비규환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. 예.
현대 과학적으로는 도저히 설명이 안 되는 거죠.
불가능한 겁니다. 예.
제가 알기로는 뉴스 보도국 쪽에서는 출입 금지가.
왜냐면 특종이거든요, 지금.
예, 예, 제가 알기로는. 네.
근데 아무런 기계의 도움 없이 맨몸을 이용해서 물 위를 걷겠다.
네. 하지만 배 대신에 저희는 종이 한 장을 가지고 나왔습니다.
종이 한 장이요.
얇은 종이를 이제부터 물 위에 배 대신 띄워서 그 위를 걷겠다는 이야기입니다.
단순 그냥 종입니까?
종이는 저희가 확실히 검사를 해도 되나요?
네, 단순히 종이입니다. 확실히 검사하셔도 되고.
왜냐하면 시청자분들이 이런 것들에 대해서
오! 오!
종이죠.
역시 과감해.
저 강호동 씨.
<laughs> 아니, 이게 말도 없이 네.
아니, 강호동 씨가 이런 거 검사 잘하니까 한번 맛 좀 보실래요? 어떤 느낌?
예.
예, 예.
어떤 맛인지.
종이에요? 종이야? 종이야? 가끔 배고플 때 대부분
예.
아, 근데
먹거든요.
예.
느낌은 약간 김 맛이 날 것 같아요.
아, 어때요?
예.
예, 예.
예, 종이가 맞는데요.
아, 그래요.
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 한 가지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.
응?
이것은 종이가 아닐 겁니다.
그럼?
그럼
특수물이겠죠.
이게요?
이런 거일 수도 있어요.
예.
약간 젤리 같은 느낌.
그럴 수 있죠.
그래. 그럴 수 있어요. 그래서 그냥 100% 물입니다.
자, 그렇다면 이제 인간의 꿈, 날고 싶고 물 위를 걷고 싶은 그 꿈을 스타킹 무대에서 현실화시켜 주시기 바랍니다!
네. 네.
예!
알겠습니다. 자, 우선 말이죠.
종이 하나에 의지하겠다.
네, 물 위에 종이 한 장이 올라갑니다. 역시 시청자 여러분들은 카메라를 통해서 얼마나